상대팀 카서스 나왔죠? 그레이브즈로 한번 혼내주겠습니다. top이 오른이죠. 이럴 때는 사실 오른이 좀 버티는 픽이잖아요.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뭐 라인전 이긴다고 해서 그렇게 좋은 픽도 아니고, 물론 이기면 좋지만 그냥 레드 시작해버려요. 이거는 상대 주도권, 주도권 픽들이라 짤수다 방가야 되는 거. 근데 늑대는 안 줄게요. 바로 늑대로 돌아서 늑대 먹어요. <clears throat> 이럴 때 방법.
더러운 물고기
자, 카서스가 지금 투캠프 먹고 나갔는데 이거 무조건 강타를 쓴 거죠. 저도 강타를 쓰고 미드 갱이나 상대 레드를 띱니다. 둘 중에 하나 하면은 무조건 당해요. 미드 갱이 좋아 보이긴 하는데 평타
피 흘릴 시간도 없.
이거는 빠지죠? 다시 얘네 무빙들 보니까 뻔해가지고 이거 위로 건너가면은 그냥 개빡쳐요 얘네. 왜냐, 상대팀이 이거를 쫓아올 수밖에 없어 무조건.
긴장을
이거 카서스 성장 말리게 하는 살짝 팁이에요. 제가 상대 블루를 치잖아요? 그럼 상대 막으러 올 수밖에 없어요. 미드도 푸시 중인데 내가 카정을 당한다고? 그러면서 지금 무빙 때리죠? 이럴 때 top갱. 어, nice. Top갱 nice. 이쪽으로 가요. 우리 미드가 물렸는데 괜찮아요 이거. 근데 할만해. 여차하면 플래시까지 쓸 생각 하고 플래시 썼죠. 음, 일단 저는 살긴 했어요. 이러면 음, 잡았죠 오히려. 나이스. 상대 부르는 플레이. Top nice. 이거 top 텔이 너무 좋았다. Top이 너무 잘했는데 이런 거 들어와도 그냥 줘도 됩니다.
것 같나?
그렇게 문제 없어요. 쌍바에게 할 생각이 있, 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팀 너무 잘했죠? Nice.
복수할 시간.
Mid라인 못 받게 합시다 이거. 쭉 들어가서 mid라인 못 받게 할게요. 받지 못하게. 일로 쭉 들어가요. 건너가. 이러면 지금 레넥톤이 내려오는, 내려오거든요? 그냥 여기서 무빙만 때려. 이러면 그냥 mid라인 다 타고 레넥톤 망했죠. 팀 차이긴 한데 그냥 저희 팀 뭐 쓰는 거죠. 그리고 상대 칼날이 곧 나오거든요. 오케이, 상대 칼 나왔죠. 요런 식으로 상대 정글 빼먹읍시다. 상대 미드도 그냥 개망했고 살짝 top 차이긴 한데요 이거 게임 top 차이 top 차이. 이러고 저는 다시 정글 돌면은 정글 캠프 개수도 맞춰졌고 레벨도 맞춰집니다. 초반에 좀 망했지만 킬도 먹고 이러면 카서스가 그냥 자체로 망해요. 픽 뽑은 이유가 없어. leveling 이겨야 되는데 leveling도 못 이겨.
초반 교전 애초에 우리가 열면 좋아가지고. 아 잠깐만, 초기화 된다. 으, 오케이, 먹었죠. 내려갔다. 여기 카서스도 정글템 안 사가지고 못 먹거든요. 그 용을 용을 못 쳐요. 신발이랑 이거 하나 사고 다시 정글 돌러 갑시다. 이 판은 정글 도는 거보다 갱 쪽 좀 알려드릴게요. bottom 라인 지금 이 상태잖아요. 이 상태에서 제가 갈 때까지 잘 안 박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라인에 bottom gank 가서 잡은 다음에 그 뭐지? 용 치는 게 제일 베스트고, 얘가 지금 용 치러 나오거든요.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는 매 날렸는데 저 안 보여서 얘네가 용 치려고 할 거예요. 이번에 시야 잡고. 저는 bottom 라인으로 붙을게요. 라인 푸시 시킵시다. 걸어놨고 아랫바에게 먹으면 될 듯? 돌자 돌자. 이거는 카서스가 근처에 있거든요. 여기 있다. 싸움을 거는 거예요 계속. 잡았어요 일단 카서스. 카서스 잡았고 저거는 어쩔 수 없이 죽었다. 이렇게 팀을 계속 기용해서 써야 돼요. 카서스 상대할 때는. 카서스 성장을 말리는 방법이야 이게. 이것밖에 없어. 뒤로 갱 한번 갈게요. 자이라 오긴 하는데 까비 안 당해주네. top은 이제 아까 그 미드에서 너무 망해서 그냥 게임 끝났어요. top에서 구도가 끝났어. 용 칩시다. 카서스 보이죠? 용 쳐요. 음. 팀이 말 안 듣고 따라오면은 그냥 계속 핑 찍어서 따라오게 해야 돼요. 팀이 아예 말을 안 들으면 사실 그냥 파밍하는 거밖에 없긴 해요. 그냥 jungling 도는 거, 풀캠, 그것만이 살길. 이거는 자이라까지 올라와서 이쪽 정글 먹여주네요. 신기하네. 자이라 여기. 지금 우리 정글 다 들어갔거든요, 카서스가. 블루 먹고 상대 정글 뛰죠. 이러면 이제 정글 레벨 차이가 안 나요, 아예. 이렇게 jungling 하고 이제 애쉬가 슬슬 bottom에 도착할 텐데 bottom gank 한번 더 가봅시다. 이거 풀 한번 빠질 거거든요, 여기서. 궁, 킬딸. 나이스. 이런 식으로 붙어서 계속 플레이 만들어주면 돼요. 상대가 이제 전령 쳤을 가능성이 있어서 전령에 핑 하나 찍고 플레이하죠. top 주도권 빡에다가 bottom도 이제 주도권 잡아들여가지고 음 이거는 Q.
땄죠? 레넥이 너무 잘 내려왔죠? 아, 레넥이래. 오른이 너무 잘 내려왔죠? 그냥 땄고, 이거는 같이 맞읍시다. 그냥 혼자 맞으면 더 아파서 같이 맞아주는 플레이. 풀 빠지고 할만하거든요. 풀. 오케이. 아, 나 괴롭힌다. 여기서 집 누를게요. 혼자 맞았으면 카서스 궁 맞고 죽었어요. 나이스. 이거 상대팀 좀 살짝 물몸 조합이라서 바로 여기서 드락 올리는 것도 괜찮거든요. 요우무가 아니라. 아니, 드락가도 나쁘진 않은데 요우무 일단 저희 팀 오른이잖아요. 오른일 때는 그냥 요우무 올려서 워크 시켜달라고 하는 게 훨씬 좋아요, 플레이할 때. 일단은 얘가 계속 대가리 박는 스타일이라 미드 뒤 한번 봐줄게요. 또 박았죠? 이건 안돼 친구. Q 쓸 거라 여기다가. 나이스. 예상 맞췄죠? 다행. 못 맞췄으면 또 죽었겠다 이거. 한라인 같이 밀어줍시다. 그냥 저 혼자 먹으라네요. 그럼 저 혼자 먹을게요. 이러면 얘가 지금 아직 칼날 안 먹은 것 같거든요? 먹었나? bottom 올라온다. 뺄게요. 칼날 안 먹은 것 같긴 한데 방금 bottom 올라오는 무빙이라 뺐, 뺐어요 그냥. 이번에 미드 또 보자고 하죠 오른이. 저도 미드 쪽 붙어요 이거 무조건. 이런 거는 그냥 무조건 붙어야 돼. 공 일 타 맞으면 보통 이 타 맞거든요? 이 타 못 맞췄네. 잡았어요 근데. 나이스. 백업. bottom 쪽 뒤에 카서스 붙었다고 핑 한번 찍어주죠. 이거 지금 카서스가 전령되고 있는데 실대가 미드 아니면 top밖에 없는데 아래쪽 시야를 잡아줬어. 시야 거들게요 이거. 음. 이런 플레이 중요합니다. 계속 상대 그 라이너들이랑 싸워주는 거. 카서스 풀 빠졌죠? 이거 용 공짜로 먹을게요 이러면. 음. 카서스가 이러면 top 갔는데 top이 죽어주지만 않으면 되는데 죽었네. 이러면 진짜 아쉽긴 하다. 일단 이건 죽었고, 음, 잡으러 오는 거 원콤 내죠? 나이스. 잡았죠? 네, no spell. Blue는 계속 얘가 안 먹어서 제가 먹을게요. 아이고, 왜 와드 있나 보다. 상대 레드 무빙 한번 쳐봅시다. 레드 나왔는데 먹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오면 도망가죠. 아, 이거 먹었다 이거는. 나이스. 다시 이제 두꺼비랑 그 뭐지? 늑대 나올 때라 두꺼비 늑대 먹으면 돼요. 이러면 정글 레벨은 그냥 계속 안 벌어지거든요. 성장도 똑같고. 초반에 좀 망하고 시작했는데 이 정도면 많이 복구했죠.
이제 위쪽 가면은 아까 카서스가 카이나 다 먹었으면은 이제 슬슬 나올 거예요.
시간 없어.
먹은 지 얼마 안 됐나 보다. 이러면 피가 박혀있네. 음, 우리 레드도 먹었고 여기도 핑와. 칠흑트리랑 방관트리는 상대 조합 보고 좀 탱탱하다 하면 칠흑 가고 아니면 그냥 방관. 팀에 오른 있으면 웬만하면 무조건 요움은 먼저 가주는 게 좋아요. 미드 쪽 가자. 이거 이거 미드 잡기가 제일 쉬운데 그냥 이거 미드 일자 시야만 잡아놔도 이렐 아랫 무빙 못 치고 계속 끌려다니거든요, 이렐이. 요런 거 생각하고 하면 좋아요. 이렐이 진짜 계속 끌려다녀. 이거 평풀, 풀평, 풀평, 풀평. 이런 거 호응 빨리빨리 해줘야 돼요. 상황이 지체되면은 손해 많이 봐서 그냥 계속 맵 넓게 쓰면서 각 나오자마자 바로 풀평. 상대 상황을 계속 봐주면 안 돼. 그냥 무조건 우리가 유리한 쪽으로만 플레이할 때. 이거 보면 얘 조냐 사가지고 곧 카나 나오는데 여기서 깝칠 거거든요. 이거 하나 깔아놓고 나오면 먹으면 돼요. 먹었죠? 이러면 jungling 또 차이 나죠? 지금 모른이 살짝 킬 잘 먹어서 좀 단단하긴 한데 일단 bottom이 살짝 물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저거 궁kill 해봅시다. 궁kill 해보죠. 까비 안되겠다 이거. 뺍시다 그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시야 나올텐데 저거 자이라 저거 개사기야.
수할 시간이군.
bottom 쪽에서 너무 던져가지고 게임이 힘든데? bottom 쪽 게임을 했는데 용 다 먹어놨더니
시 아프구만.
집 갔다가 다시 템 사서 용하죠? 이번에 초식에 살 수 있으면 사는 게 좋아요. 상대 존야기 때문에 초식에 사서 그냥 어그로 한번 빼준다는 느낌 해도 돼요. 오히려 이런 교전에서 저희 삼용이잖아요. 초식에 살 수 있을 때 사는 게 좋습니다. 교전 같은 거 열리기 전에. 이런 거 하나가 진짜 변수 하나씩 만들어내거든요. 이거는 bottom 라인 같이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전령 깔아가지고 전령 막죠. 전령은 바드 공으로 막는 게 좋겠다. 얘네 아마 이거 바로 시작할 거예요. 치는 거 바로 시작한다. 얘네끼리 치는데 kiting 살짝 볼게요. kiting가 스턴 걸릴 때 궁 요런식 플레이 해주시고 큐알 잡긴 했어요. 포션 빨면서 궁 날라올 텐데 이제 <clears throat> 적당히 사리면서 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적을 처치.
좋았죠? 용 챙겨주면 될 듯 이제.
<laughs> 용 강타 기다려, 강타 기다리죠. 강타 기다리죠. 강타 기다려요. 강타 기다려요. 일단 강타로 먹었죠. 용만 먹으면 돼. 괜찮아. 뭐 나쁘진 않아. 이러면 용 먹었으니까 그렇게 손해 아니고. 게임이 지금 살짝 좀 힘들긴 한데 이번에 레넥톤 트리플 들어갔거든요. 얘네 개쎄일 것 같긴 하다. 그래도 뭐 용 세 개라 괜찮아요. 이즈리얼이 계속 의미 없이 죽어. 어떤 상황이 나면은. 이번에는 플 가지고 죽었어. 이즈만 좀 집중하면 될 듯하다 게임. 음. 음. 아! 오른 선 넘네. 두 번째 템은 드락 올릴게요. 나중에 그냥 카오스 원에, 아, 카오스 있으니까 주포 같은 거 하나 가도 돼요. 이거 이 친구 노플이거든요? kiting 구도 나오면 잡고 바론 막는 식으로 해도 되는데 일단 바론 시야를 한번 따야 돼서 힘들긴 하다 이거. 바드가 물리면 안 되는데. 아, 물렸다. 더블유 여기. 오케이. 플 써버려요 과감하게. 그리고 이거 레넥톤 같이 쳐줍시다 그냥. 레넥톤, 레넥톤, 레넥톤 공격. 공으로 카오스 마무리. 오케이, 깔끔. 이거는 무조건 바론 가요. 그냥 그냥 인정사정 없이 바론 가면 돼. 이거 오른한테 먼저 막히죠? 시야 뜨는 거. 오른이 이래 그냥 혼자 잘 하기 때문에 비비면서 바론 갑시다. 이 그브가 사기인 게 이 스택으로 방어 계속 쌓을 수 있거든요? 방어 팔 스택이면 그냥 개발라요. 강타 없는 거 찍어주고. 카오스 어차피 궁 없죠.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이제 골렘 먹고 칼날 먹고 집 가면 돼요. 바로 먹고 나서 그브 같은 거는 성장을 계속해야 되거든요. 그냥 <clears throat> 한 텀도 쉬는 거 없이. 그래서 다 먹으면서 하면 됩니다. 진짜 맵에 남은 정글이 없어야 돼. 그브 같은 거 할 때. 정글 같은 게 남아있으면 좀 불편해요. <clears throat> 동선 손해 없이 플레이하면 됩니다. 이거 사갈게요. 이거는 사용 기다리면서 해도 되는데 얘네 플레이 보니까 살짝 멘탈 나갔죠? 이런 것도 잘 체크해두면서 하면 좋아요. 얘네 그냥 플레이 보고 솔직히 멘탈 나간지 안 나간지 보이잖아요. 여기 궁 잡았죠? 이런 식으로 상대 심리를 살짝 이용하면은 뭔가 이제 궁 딱 날렸는데 이쪽에 없었잖아요. 그럼 무조건 타워 쪽으로 다시 빠진 거거든요. 다시 와가지고 하고 이거는 kiting 할게요. 나한테 이 깔고 얘 초식이 있거든요. 초식이 한번 쓸 텐데 어, 안 쓰네? 얘 조냐 있어요. 너무 빨리면 안 돼. 딱 여기까지. 너무 빨리면 안 돼. 에코는 궁 있나? 에코 궁 없는데 왜 이렇게.
나이스, 살았죠 이러면. 어, 좋았다. 이러면 용 공짜예요. 에코 날려주고. <clears throat> 아니, 에코가 살짝 초반에 나 짜증나게 했어. 오케이. 이거 공킬 따에 노립시다. 오, 나이스. 바드 뭐야. 어? 상대 레드가 곧 나오죠. 살짝 욕심내볼게요. 이런 거 레드 나올 때 그냥 렌즈 돌리면서 죽창하고 있으면은 여기 이렐이 와요. 여기 있다, 이렐. 그쵸? 이렐 있었죠 방금? 오케이. 무난하게 이겼네. 응. top이 잘했다 근데.